김승현 선수 최근에 이 온라인 전적이 사 할대거든요. 그렇게 높은 승률 자랑하고 있지 못합니다. 특히 이제 프프전에서도 사십이 퍼센트 승률 자랑하고 있는데 이걸로는 좀 많이 부족한 거 아닙니까?
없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에서 좀 기대감을 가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에 맞서는 김재훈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에이에스 내에서 대프로토스전 승률이 십육 점 칠 퍼센트예요. 예, 사실 이 프로토스와 만나면 거의 다 졌거든요.
예. 예.
최근에는 그런 모습이 사라졌죠.
예, 일단 김재훈 선수는 그, 아, 좀 흑마법에 빠져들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경기 준비 끝났으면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두 번째 매치 시작하겠습니다. 네, 김승현 선수의 보라색 왼쪽이 김승현 선수고요. 오른쪽이 김재훈 선수입니다. 자, 먼저 김승현 선수의 진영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위쪽 왼쪽에 위치한 프로토스 김승현 선수죠. 그리고 오른쪽 다섯 시 위치한 선수가 김재훈 선수입니다. 이번 경기 승자전이 걸려있고 에이에스 내에서 프로토스전 그 약세를 보이고 있는 김재훈 선수가 그걸 극복하는 모습을 좀 보여줄 수 있을지 지켜보겠습니다.
네. 어, 뭐 최근에 그 에이에스엘 안에서 프로토스전을 좀
오, 야. 예, 군대 가기 전 마지막에 어우, 잘 오셨습니다.
네.
임성춘에서 와, 예, 드려야죠.
드려야죠. <laughs> 예.
예, 알겠습니다.
네.
두 분 다, 예, 배지 드리겠습니다.
예.
영원히 추억하시라고.
예, 스타크래프트 마스터 배지.
네, 드리겠습니다.
예.
자, 오늘 경기를 치르는 김재훈 선수, 김승현 선수. 어, 서로가 좀 서로를 만나서 기분 좋다는 이야기를 했거든요.
네. 뭐 김승현 선수 입장에서는 지금은 프로토스전 승률 자체가 아, 김재훈 선수보다는 나으니까요. 사 승 삼 패 오십칠 퍼센트, 김재훈 선수는 에이에스엘 안에서 프로토스전 여섯 경기를 했는데 일 승 오 패입니다. 십육 퍼센트 정도의 승률을 가지고 있고, 최근에 이제 경기를 봐도 김택용 선수, 그다음에 김윤중 선수에게 어, 또 패배를 기록을 했었습니다.
네. 게이트. 좀 어떤 패턴을 경기에 좀 임할지. 자, 김승현 선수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프로토스전 경기, 경기 경험이 좀 있어요.
네.
송병구와 박주호 선수를 제압하고 이 자리까지 좀 올라왔는데요.
네, 과감한 판단 이런 것들 김승현 선수 빌드상으로 많이 하고요.
예.
그리고 나서 뭐 셔틀도 적극적으로 쓰는 예, 이런 모습도 보였었는데 김재훈 선수가 그런 김승현 선수의 스타일에 예, 그냥 힘으로만 맞대응을 하게 될지.
네.
예.
제가 그 잘못 빠져들면 정말 큰일 나는 거거든요. 특히 김승현 선수는 온라인이던 오프라인이건 좀 뭔가 보통의 그 선수들은 선택하지 않는 식의 그런 전략이라던가 운영을 자주 선보이다가 상대는 자신이 해야 할 일을 하지 못하게 되고 말려들게 되면서 아, 패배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예.
네.
그렇죠. 상대를 좀 말리게 하는 플레이를 곧잘 하죠.
네.
예.
뭔가 예측을 벗어나기 위한 연구 같은 거를 꾸준하게 아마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 타이밍인데 그것을 선택을 해서 상대방이 예, 거기에 허겁지겁 맞춰오게끔 아, 만들어준다거나 하는 아주 그 뭐 위험성이 가득한 이런 그 경기 운영을 그렇다고 하는 것은 아닌데 일단은 기본적인 틀에서 조금은 벗어나 있는 경기 운영들을 에이에스엘 안에서는 많이 했었죠.
네.
예. 최소 줄, zealot 두 기 정도는 뽑으면서 진행하기 위해서 지금 가스 조절을 했던, 어, 김승현 선수이고요.
네.
음, 들어와서 툭툭 건드려주고 있는 김승현 선수예요. 입구 쪽에 zealot 한 개가 지금 세워져 있습니다. 일꾼 정찰 준비한 김재훈 선수인데요. 비벼보죠. 패스 체크 한번 해보고 달려들지 않고 있습니다. 안쪽에서 꾸준히 정찰하고 있는 김승현 선수. One gate 코어, 코어 돌아가고요. 자, 여기도 코어를 좀 올렸습니다. 입구 쪽 두 개까지. 자, 보면서 조금은 좀 마음 편하게 할 수 있는 쪽 김승현.
예. 자, 그러면서 대각이기 때문에 서로, 아, 빠른 확장을 가져가기 위한, 아, 그런 노력이라던가 그 생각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음, 네. Dragoon 하나 지금 내보내고 있어요. 김승, 어, 김재훈 선수는 들어가기 위해서는 입구 쪽에서 빈틈을 찾아보고 있습니다만 김승현 선수가 단단히 걸어 막고 있지요. 못 들어갔습니다.
네. zealot 둘에다가 지금은 dragoon은 찍고 음. 있을 테고 여기는 one gate에서 zealot을 안 뽑고 바로 아, 사업으로 이어가는 이런 모습이었고요. 그리고 입구 쪽에다가 로보틱스까지 건설을 해가면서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좀 하려고 하네요.
네. 나오는 거 확인해보고.
네.
자, 사업이 안 돌아가죠.
네.
예, 자원 모은다는 거거든요.
어,
그렇죠.
예.
일,
게다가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예, 직접 그 앞마당보다는 그 들키기가 힘든 그런 위치라서
네. 넥서스 좀 올리죠. 김승현 선수.
네. 거리상으로 좀 대각 방향이기 때문에 최대한 이제 뭐 김재훈 선수는 어 one gate에서 사업 돌리면서 dragoon 두 기까지 생산하고 로보틱스를 바로 지금은 올린 이런 상태 아니겠습니까?
예.
아무래도 이제 여러 가지로 다 대비를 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김승현 선수는 맵에서 조금 맵의 특징을 더 이용하기 위한 빌드를 준비해 갖고 왔어요. 음. 대각 방향이기도 하고.
예. 이때 만약에 그 김재훈 선수가 앞마당을 빠르게 가져가는 식의 그 시작이었다면은 아, 말 그대로 이건 카운터가 될 수밖에 없거든요.
예.
먹거리의 차이가 클 수밖에 없어서.
네.
네.
로보틱스고요. 자, 코어는 계속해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옵저버 테크까지 올린 김재훈 선수 들어가서 지금 보질 못했어요.
네, 조심조심 최대한 조심조심 운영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one gate에서 로보틱스까지 지금 확보를 해놓고 observer로 어, 확인을 해가면서 지금 플레이를 하겠다라는 생각인데 어, 일단 뭐 최대한 정찰을 끊어놓으면서 김승현 선수는 한 번의 압박도 없이 어, 지금은 미네랄 확장 기지를 가져간 모습이거든요.
네.
예, 와, 그러면서 어, 옵저버, 그러니까 이 다크에 대한 대비만 아, 적당히 해놓고 앞마당에 지금 넥서스를 가져가자
네,
음.
아, 라는 생각. 어쨌든 아, 뭐 뽑을 거 다 뽑아가면서 볼 거 다 보고 나서 짓는 그 넥서스는 아니기 때문에 자, 나쁘진 않- 크게 나쁘진 않아요.
음.
이 시간이 좀
네.
네, 입구 병력 있습니다.
지나면 따라잡거든요, 자원은.
그렇죠. 그리고 나서 observer가 일찍 나왔다라는 것은 뭐 상대방을 보면서 아, 이후에 자신의 확장 타이밍이라든가 게이트 늘리는 타이밍 이런 것들을 좀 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야, 일단 앞마당이 아니라 이제 미네랄 확장 기지를 먼저 선택을 해서 아, 미네랄 수급은 조금 더 원활한 김승현 선수의 상황이고 앞마당 넥서스는 좀 늦었습니다만은 가스 멀티를 포함하고 있는 예, 가스를 포함하고 있는 멀티를 시도한 쪽은 김재훈 선수입니다.
음. 그렇죠. 그러면서 추가 게이트 확보를 하고 있는 김재훈.
네.
one gate에서 옵저버 그리고 확장까지.
예.
자, 리버에 예.
여기서 리버 테크까지 올려놨습니다. 보기 위한 움직임까지 갖춰놓고 있는 김재훈 선수가 여기도 리버.
네. probe가 갇혔기 때문에
예, 그리고 섬까지 예, 또 생각도 할 수 있겠고,
예.
네.
예, 단순히 지금 아, 예.
갇혀서 그래요.
음.
<laughs> 네. 건물 짓다가 observatory 짓다가 갇혀가지고 그거 구원해내고 그다음에 이제 셔틀까지 포함을 했습니다.
예.
바로 이런 식의 플레이가 가능하다라는 거 분명히 이동안에 앞마당은 돌아가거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김승현 선수가 반드시 해야 될 부분은 상대방의 옵저버 커트입니다. 네, 그래야지만 아래쪽에서 지금 미네랄 확장 기지를 먹은 것을 의미 있게 만들어줄 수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서 상대방 테크도 확인을 하고 난 이후에 결국은 앞마당까지 가져간 이후의 전투를 지금은 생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제 옵저버를 통해서 상대방의 좀 움직임, 늘어난 게이트 전부 다 지금 확인하고 있어요. 아래쪽으로 자원줄 견제가 좀 있었고 리버 테크까지는 갖췄구나 눈으로 확인. 김재훈 선수 리버 나와 있습니다. 확장기지 좀 아래쪽 언덕 아래쪽에서 저거이 소소한 견제 좀 이어나가고 있는 김재훈 선수고 그러면서 앞마당을 안정적으로 돌리고 있어요.
네. 네. 네.
예. 어, 미네랄
오, 끊었어요 이번에.
자, 잡았어요, 옵저버.
예, 미네랄 덩어리가 적고 또 이 가스도 없는 저 확장이라서 아, 이게 추가 확장까지 가져간 상태에서 이 한타 싸움이라든가 운영을 해야 되는 아, 그런 입장이 돼버렸거든요.
음. 자, 뒤쪽으로 병력 몰리고 있는 김재훈 선수고 김승현 선수가 좀 나오는데요.
네. 상대의 빌드를 봤기 때문에 상대의 빌드를 봤기 때문에 나는 앞마당 먹었다 그러면 앞마당을 리버로 지키면서 미네랄 확장기지까지만 먹으면 되겠구나. 그러면 자원적으로 내가 더 이득 아니냐 이렇게 지금은 아, 김승현 선수에게 반문을 하고 있는데 김승현 선수가 밀어낸 이후에 바로 앞마당을 먹는 선택을 한 게 아니라 공격 선택을 해버렸거든요.
네.
네, 여기에서의 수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Observer로 리버 배치가 돼 있는 거 지금 확인했습니다.
네.
자, 무리하지 않고 우선 뒤쪽으로 물러섰죠.
네.
김승현 셔틀까지 보유 중이고 추가 게이트 더 늘립니다.
예, 이러면서 옵저버를 통해 저 추가 그 넥서스를 확실히 봤다면, 아, 자신도 지금은 빠르게 저 앞마당을 따라가 주면서 가스 확장 쪽에 그, 아, 확장을 가져가는 것이 어떨까 싶은데 일단 게이트웨이를 늘려버렸거든요.
네. 네.
네, four gate까지.
예.
그러면은 이 공격의 의미가 없어지게 된다면은 분명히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다음에 김재훈 선수의 어떤 그 힘이 더 세질 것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리버 두 기까지 실어 왔다는 얘기는 분명히 공격 의도가 아, 있어야 된다라는 이런 이야기인데,
예. 예.
네.
네, 아니면 one reaver에서 압박감만 심어주고 앞마당 넥서스를 조금 더 빨리 하는 편이 자원적으로 조금 더 밸런스가 잘 맞았을 것 같거든요.
예. 김재훈 선수는, 어, 확장을 추가해놓고 게이트웨이를 늘린 거고, 어, 김승현 선수는 반대거든요.
네.
게이트웨이를 늘리고, 어, 병력을 더 뽑아서 공격 의지가 있는, 어,
아, 속업.
네.
상태라서,
저기 지금 자원 썼어요.
네, 속업 셔틀입니다. 속업 셔틀.
들어가서 지금 오는 거 두 개.
예, 오, 소수 dragoon은
Two reaver.
아우.
잡아먹겠다라는 건데요.
네, 들어가 터지면.
네, two dragoon 정도는 잡아먹겠다라는 겁니다. 진짜 요런 걸로 막을 생각하지 마라. 일단은 멀티를 좀 늦춘 상태에서 아, 속업 셔틀 리버이기 때문에 최대한 지금 상대방을 괴롭혀줄 필요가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네.
예. 자, 이러면서 정면에서 공격까지 성공을 무조건 시켜야 됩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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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액션.
오, 정리 안 됐어요.
와, 묶어서
정리 안 됐어요.
와!
아우.
정리 안 됐어요.
와! 야, 초대박, 초대박, 초대박.
와! 초대박!
초대박 터졌어요.
네.
자, 아홉 킬 구 킬입니다. 일꾼 구 킬 아케이드 해주고.
아, 속업 셔틀.
와, dragoon 두 기까지!
와, 이거는 야, 지금 이거 아우, 커브로 들어가는 이
<laughs>
네.
scarab에
예.
제대로 터졌습니다.
예.
오.
야.
와, 이런 식의 그 견제를 무조건 성공, 성공시켜야 되는 그 입장, 즉 부담감이 클 수밖에 없고 실수를 하다가 셔틀이 터져버리는 그런 상황도 종종 나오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게다가 dragoon도 잡았고 지금은 일꾼도 잡았기 때문에
어, 정면에서 머뭇, 어, 머뭇거리고 있다가
어?
요거 신경 못 쓰면, 요거 신경 못 쓰면은 자, 이거 셔틀 많이 맞아요,
아우.
예.
셔틀이.
게다가 dragoon들이 전부 올라가
네, 여기서 한 번 더.
아, 요거.
있어요!
자, 아래쪽에 추가해.
아, 이게 정리가
dragoon들이!
아, 이거 정리해야 돼요.
안 됐습니다. 정리가 안 됐어요.
밀리네요, 밀리나요, 밀리나요?
지상군이 위에 수비하려고 다 올라갔었기 때문에.
와, 홀렸어요, 홀렸어요.
아, 지제.
제제.
아, 지제.
김승현 선수의 이 흔들기에 김재훈 선수가 폭삭 무너졌어요.
<laughs>
예, 미네랄 먹고 속업 셔틀 two reaver입니다. <laughs> 미네랄 먹고 속업 셔틀 two reaver.
네. 우와.
여기까지는 생각을 못한 거죠, 결국 김재훈 선수
그렇죠.
예.
입장에서는.
뻔하게 안 갑니다. 상대가 좀 예측하지 못하도록 가서 사실상 뭐 뒤가 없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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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초기에 시정했던 그 마법은 뭔가 좀 수비적인 형태의 맵에 걸맞는 좀 이상한, 아, 조금 불리해질 수 있는 그런 마법이었었는데 또 비장의 그런 마법이 하나 더 숨어 있었네요.
와. 그렇죠. 와, 이 원펀치.
이거는 예, 그 상황에서 무난히 흘러갔다면 이길 수가 없는 상태이고, 아무리 속업 셔틀이라 하더라도 손가락이 부들부들 떨릴 수밖에 없는 상태에서 컨트롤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네. 그렇죠.
어, 그런 엄청난 미션을 성공시키는 김승현이네요.
뒤가 없는 한 방이었거든요.
네.
예, 상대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자원을 더 많이 먹는 상황이었는데 그 상황에서 이 한 번의 공격으로 상대를 찍어 누르면서 승자전에 직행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두 번째 매치가 지금 종료가 됐고 승자전 매치가 지금 확정이 됐는데요. 자, 이번 경기의 승자 김승현 선수의 윤찬희 선수와 맞대결을 펼칩니다. 김승현 대 윤찬희 둘 중에 한 명은 팔 강 진출 일 원입니다. 잠시 후 승자전 매치로 함께하겠습니다.